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한 주간의 신차 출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매주 금요일은요. 어, 오늘은요 총 두 개의 차종이고요. 그러면 두 개의 차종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차량 바로 비엠더블유고요. 어, BMW 코리아가 우수한 연료 효율성과 친환경성을 동시에 제공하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뉴 엑스파이브 xDrive 사오이를 국내 시장에 공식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 뉴 엑스파이브 xDrive 사십오 이는요 최고 백십삼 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는 전기모터와 이전 세비, 세대 대비 용량이 두 배 이상 커진 이십사 킬로와트 아워의 고점, 고전압 배터리가 탑재돼 배터리 완충 시 최대 오십사 킬로미터까지 연료를 사용하지 않고 주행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전기 모드 최고 속도는요 시속 백삼십오 킬로미터에 달한다고 하고요. 어, BMW 트윈 파워 터보 직렬 육 기통 가솔린 엔진을 조합해 총 삼백구십사 마력의 최대 시스템 출력과 육십일 점 이 킬로그램 점 미터의 최대 토크를 발휘를 한다고 합니다. 최신 팔 단 스텝트로닉, 어, 스포츠 자동 변속기와 사륜구동 시스템 xDrive를 통해 앞뒤 바퀴를, 어, 적절히 배분돼 일상에서의 쾌적한 주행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오프로에스, 오프로드에서도 뛰어난 주행 성능을 발휘를 한다고 합니다. 제로백은 오 점 육 초 만에 돌아, 어, 도달을 한다고 하고요. 공인연비는 리터당 십사 점, 십일 점 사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전 trim에 어, 포존 오토매기, 오토매틱 에어 컨디셔닝 시스템, 어, 컴포트 액세스, 전동식 tailgate, through loading 시스템 등의 편의사항과 안전한 주행을 돕는, 어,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 Parking Assistant Plus, Active Cruise Control 등의 첨단 기술이 기본 탑재가 된다고 합니다. 국내 판매가격요 뉴 엑스파이브 xDrive 사십오 이 X라인은요 일, 일억 천이백삼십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M스포츠는요 일억 이천팔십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 다음 차종 바로 재규어 랜드로버 코리아가요 지난 육 일 프리미엄 스포츠 세단, 세단, 어, 이천이십 년형 이십오 티 포트폴리오와 이십오 티, 어, 체커기 플래그십 에디션, 이십오 티 AWD 체커기 플래그 에디션 등 세 가지 가솔린 모델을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
어, 재규어가요, 지난 사월에 디젤 엔진을 탑재한 이천이십 년형 엑스에프의 세 개의 모델을 출시한 데 이어 가솔린 모델을 추가를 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특히 이천이십 년형부터는요, 신규 추가된 trim인 체커기 플래그 에디션은요, 독특한 배지와 휠, 최고의 powertrain으로 차별화된 다이내믹함과 고급스러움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엑스에프는요, 재규어의 순수한 디자인 철학을 반영한 모델로 날렵하고 스포티한 느낌이 강조되는 미래지향적 디자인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강렬한 캐릭터 라인은요, 엑스에프만의 역동적임을 강조하면서 간결한 디자인도 눈에 띄고요. 또 내외관에 체커기 플러그 플래그 로고 custom 디자인을 추가해 체커기 플래그 에디션이 포함된 레이싱 heritage를 자랑하는 재규어만의 특별함을 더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용 body kit과 black pack, 십팔 인치 gloss black finish 휠이 적용이 됐고요. 실내는 contrast stitch가 포함된 가죽 스포츠 시트와 함께 체커기 플래그 steel 휠, 그리고 gloss black trim finisher와 Dark X 알루미늄 instrument panel finisher를 적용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고요. 세 가지라고 했죠. 세 가지 가솔린 모델에 적용되는 powertrain이요. 어, 인제니움 이 점 영 리터의 사 기통 이백오십 피에스 터보차저 가솔린 엔진은요, 최고 출력 이백오십 마력, 최고 토크 삼십칠 점 이 킬로그램 퍼 미터로 제로백이 육 점 칠 초 만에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첨단 능동 안전 시스템도 기본 탑재를 했다고 하고요. 뭐 사각지대 assistance 시스템, 그 다음에 adaptive cruise control 시 모든 trim에 탑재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형 엑스에프 가솔린 모델의 개별 소비세 인하분이 적용된 가격은요, 이십오 티 체커기 플래그 에디션은 칠천삼백만 원, 어, 포트폴리오 trim은요 칠천삼백사십만 원, 그 다음에 AWD 체커기 플래그 에디션은 칠천육백칠십만 원의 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두 종의 차종이고요. 자, 이로써 오토트렌드가 준비한 한 주간의 신차 출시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렌드는 현재 네이버, 티스토리, 팟빵과 팟티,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동차뿐만 아니라요, 모터스포츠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을까요? 네이버는 서로의 추가, 이후 추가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티스토리 구독, 팟빵과 팟티에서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유튜브에서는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한 주를 마무리하는 금요일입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어, 다음 주 월요일 저는 새로운 국내 자동차 소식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사회적 거리두기와 마스크 착용, 그 다음에 손 씻기를 꼭 실천해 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 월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